불안과 혼돈의 시대. 학계, 경제계, 문화예술계 등 자신의 분야에서 일가를 이룬 우리나라를 대표할 만한 검증된 명강사, 국가대표급 리더 삼십 인이 한자리에 모여 더 나은 삶, 더 나은 세상을 위한 지혜와 통찰을 제시합니다. 우리네 삶의 거의 모든 주제들을 다룬다. 어떻게 살 것인가? 어떻게 더 나은 세상을 만들 것인가? 어떻게 미래를 예측하고 준비할 것인가? 불안의 시대 삶을 통찰하다. 갈등의 시대 함께 성장하다. 불통의 시대 공감하고 소통하다. 혼돈의 시대 나를 읽고 세상을 읽다. 격변의 시대 미래를 준비하다. 일반 독자에게는 일과 삶을 개선시킬 지혜를 전해주고, 명강사를 꿈꾸는 이에게는 좋은 강의의 모범이 되고, 훌륭한 강사를 찾는 이에게는 길잡이가 되는 책. 올림출판사의 나는 대한민국 강사다였습니다.